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 TV 어르신 안부 릴레이 아나운서 박정훈 인사드립니다.
김성자 인사드립니다. 지난번 김정애님의 어르신 안부 릴레이를 보셨는데요.
오늘은 김정애님께서 다음 주자로 지목해 주신 최현애님의 안부 릴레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르신 안부 릴레이 김정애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용인 어린이 상상의 숲에 근무하는 최현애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든 생활의 리듬이 깨져서 심신이 많이 지쳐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거의 1년 반을 뵙지도 못하고 있던 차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소식을 드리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복지관에서 오랫동안 한국 무용을 가르치시던 선생님, 동아리 팀장님, 회장님, 그리고 회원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통하는 이들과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밥은 먹을수록 살이 찌고 돈은 쓸수록 서로에게 빚이 난다고 합니다. 나이는 먹을수록 슬프지만 당신은 알수록 좋아지는 건 당신과 함께한 웃음꽃 피운 시간들이 즐겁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젊음은 우연한 자연현상이지만 아름다운 노년은 예술작품입니다. 어제는 역사이고 내일은 미스터리이며 오늘은 선물입니다. 최선을 다하여 오늘을 즐기시는 멋진 인생 되시기를 바라며 다시 만날 때까지 어르신들 파이팅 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르신 안부 릴레이 최현애님 편을 보셨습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을 영상으로 만나보니 어떠셨나요?
최현애님은 다음 어르신 안부 릴레이 주자로 김현태님을 지목해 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김현태님의 안부 릴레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어르신 안부 릴레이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외출할 때는 사회적 거리 두기와 함께 마스크 착용, 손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실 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 TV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